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오늘은 좀 특이한 거 먹어볼게. 특이한 거. 짠. 독퍼라고 있어. Dogpper. Dogpper. 도그퍼인데 정확한 명칭이 독퍼야, 독퍼. 얘 버거킹에서 지금 버거킹 어플로 delivery 이용하면 공짜로 주는 거거든. 이게 뭐냐면은 강아지 먹이고 강아지 먹는 거거든. 강아지 먹는 건데 이거 한번 내가 먹어볼게. 짠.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약간 뼈다귀 모양으로 생겼고 과자 같은 거거든. 과자 같은 거. 한번 먹어볼게. 두 개 들어있어. 두 개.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독퍼. 독퍼라고 있어. 독퍼. 독퍼라고 버거킹에서 지금 버거킹 어플에서 delivery 이용하면 주는 거 있어. 강아지 먹으라고 주는 거 있거든. 이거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일단 내가 먹어보기 전에 우리 강아지 친구 먼저 줘볼게. 우리 강아지 친구. 짠. 우리 강아지 친구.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우리 강아지 친구가 이거 맛있대. 맛있대. 우리 강아지 친구가 이거 맛있대거든. 맛있대, 맛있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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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아이고 맛있대. 아이고 우리 강아지 친구 이거 맛있대, 맛있대. 이제 나도 이거 먹어볼게. 나도 이거 먹어볼게. 독퍼 내가 먹어볼게. 어차피 이거 먹어도 안 죽어. 이게 원래 강아지 먹는 건데 사람이 먹어도 안 죽어. 사람이 먹어도 안 죽어. 어차피 강아지가 먹어서 괜찮은 거면 사람이 먹어도 괜찮지. 먹어볼게, 먹어볼게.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아, 별 맛이 안 나는데? 별 맛이 안 나는데? 독퍼, 독퍼. 별 맛이 안 나, 별 맛이 안 나고. 좀 냄새가 좀 안 좋은 냄새가 나. 좀 냄새가 좀 안 좋은 냄새가 나거든? 아우, 좀 냄새가 안 좋은 냄새가 나는데, 맛은 별 맛이 안 나. 맛은 딱히 별 맛이 안 나고. 아, 냄새가 좀 안 좋아. 아, 냄새 좀 안 좋아. 아무튼 이거 먹어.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말까? 우리 친구 한 입 줘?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맛있어, 맛있어? 맛이 없다고? 솔직히 별 맛은 없어. 맛은 없고, 아, 냄새가 좀 별로. 아, 냄새가 좀 약간 역한 냄새가 나. 아, 역한 냄새가 나고. 나도 먹어볼게, 먹어볼게. 아, 별로 맛이 없어. 별로 맛이 없고, 그냥 내가 안 먹고 그냥 우리 강아지 친구 줄게. 아, 내가 안 먹을래. 아, 우리 강아지 친구 줄게. 아, 왜, 이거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맛이 별로고 냄새도 역한 냄새 나갖고 그냥 우리 강아지 친구 줄게. 강아지 친구 줄게. 우리 강아지 친구 먹어봐. 강아지 친구. 내가 먹다 남은 거 우리 강아지 친구가 맛있게 잘 먹고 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어, 맛있대, 맛있대, 맛있대. 아이고, 맛있겠네. 맛있지, 맛있지. 아무튼 이거 아이고, 맛있게 맛있게 잘 먹네. 아이고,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친구. 암튼 지금 버거킹 어플에서 딜리버리로 뭐 이렇게 햄버거 주문하면은 이거 줘. 공짜로 독퍼라고 공짜로 줘. 강아지 간식. 강아지 간식 공짜로 주거든. 암튼 이거 공짜로 줘.